자, 31페이지입니다. 아직은 레벨 1. 보시면 y는 로그 2x 밑 1보다 큽니다. 증가해요. 증가해요. 만나는 점 어쩌고저쩌고 하고 앉아있으니까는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증가해요. X는 2가 만나는 점, x는 2, 여기 A. 그러면 이거 좌표 x 2야. 2 넣어. 1이야. 하하하, 끝. 여기까지 봤어요. 자, 로그 3분의 1. 밑이 1보다 작아요. 감소해야 되겠죠? 감소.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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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이게 이거 비록 역수긴 하지만 이거 3 있잖아. 2보다 더 크지? 그러면은 x축에 조금 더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좀 이게 실사와 비슷하게 그렸어요. 자, x는 9. 아, 여기 9라고 치자. 만나는 점을 b, 여기가 b예요. 얘는 9, 9 넣었다. 이거 마이너스 1 꺼내고 제곱 꺼내고 마이너스 2야. 이 정도 계산은 돼야 돼. 앞에서 많이 했잖아. 그리고 나서 선분 AB의 중점. 중점 좌표 어떻게 구합니까? X값끼리 더해가지고 2로 나눈 거야. 마치 평균인 것처럼. Y값도 Y값끼리 더해 2로 나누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A는 2분의 11, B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A 더하기 B 하다 보니까 2분의 10, 5죠? 그래서 5번이 됐어요. 괜찮나요? 좋았어. 6번. 아, 참고로 무게중심 물어볼 때는 좌표값, X값, Y값 각각 다 더해가지고 3으로 나누는 거야. 마치 평균인 것처럼 무게중심도. 알았지? 까먹었을까봐. 걱정이 많은 직업이죠. <laughs> 자, 6번. Fx가 2의 x 플러스 a제곱 더하기 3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자, 그러면 fx를 잠깐 y로 하고 바꿔주시고요. 바꿔주시고 3 넘겨주시고 솔직히 GX 안 구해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하는 거야 그냥. 자, A, 일단 X에다가 A를 더한 다음에 지수화 시킨 거잖아. 그러니까 지수화를 맨 마지막에 한 작업을 먼저 해주는 거야. 로그로 해가지고 이야기 바꿔주시고요. 괄호 꼭 쳐야 된다. 맨날 괄호 안 치다가 망하더라고. 괄호 아끼지 마세요. A 넘겨요. 자, 나 지금 계속 밑을 위치를 계속 고수하고 있었어. 왜? 나중에 부등식 때문에 그런 거야. 알았지? 자, 그리고 이제 x랑 y를 바꿔주는 겁니다. Y는 로그 2의 y 대신 이제 x. 그러니까 얘가 역함수예요. 알았지? 그래서 얘가 4,3을 지난대. 그럼 x에다가 4 넣고 로그 2에 1? 0이야 0. 3 넣고 하다 보니까 나 뭐 4,3 지나요 이야기 때문에 3은 마이너스 a가 돼. 결국 a는 빼기 3이야. 진수 자리에 1 들어가면 무조건 0이다. 얘는 밑이 막 모였던 간에. 그래서 a값 구했어요. 자, 그리고 뭐 하라고? 얘가 점근선이 직선 x는 b일 때 라고 했으니까 뭐 한다? 점근선 얘기 봐야지. 그러면 진수 자리가 이거 는 0이 점근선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점근선은 뭐야? x는 3이야. 그래서 얘가 b래. 그래서 a에다가 b를 곱해달래요. 그럼 뭐 나옵니까? 빼기 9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4번이 됐다. 뾰뿅. 여기 괜찮아. 자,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본 건데 봐봐. 근데 조금 달리 볼 수도 있어. 얘를 역함수 시켜서 얘가 나왔고 점이 이거지. 그러면 얘를요 3,4로 바꿔서 넣어도 돼요. A값 구할 수 있겠죠? 똑같이 나올 거야. 알았지? 그리고 점근선 이야기가 x는 b래. 그러면 이제 지수함수에서의 점근선이 지금 얘가 y는 3이지. 걔가 b 대신에 3 들어가는 거야. 해가지고 풀 수도 있어. 굳이 안 바꾸고도. 그것까지도 공부하는 거가 기출 연계 공부라고 하는 거야. 흔히 말하는. 그러니까 와 풀었다 맞았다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은 없나? 하고 기웃거려 보는 거예요.
알았지? 7번 볼게요. 정의역이 빼기 2부터 4까지 사이를 본대요. 다 보는 게 아니라 여기만 궁금하대요. 그리고 나와 있는 식이 어이쿠 더럽다 이거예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최대값, 최소값 이야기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거에 대한 개념은 뭐냐면 얘는 점근선이, 그래프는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프 안 그려도 풀 수는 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거야. 이게 점근선이 x는 빼기 5의 점근선이 있어. 얘는 그러니까 y축이 중요한 게 아니라 x는 빼기 5라고 하는 점근선이 중요하고, 밑이 어때? 1보다 작지? 참고로 여기는 한 칸이란다. 그래서 빼기 4가 된 거야. 그럼 앞에 있는 2는 뭐냐면 이 값이 두 배만큼 더 위쪽으로 또는 아래쪽으로 커졌다는 얘기인데 어차피 대충 그린 거잖아요. 크게 상관없어요. 얘를 막 안에 넣어가지고 밑을 9분의 1로 보고 이럴 필요 없다는 얘기야. 응? 그러니까 얘를 밑으로 넣어가지고 2분의 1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밑이 어우 선생님 루트 3분의 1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1보다 작다 크다가 중요한 거고. 알았지? 결국은 감소하는 그래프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 와중에 빼기 2부터 4까지 얘기니까 봐봐. 감소하는 그래프라며. 이만큼 이만큼. 그럼 여기가 뭐야? 위에서 최대값. 얘가 뭐야? 최소값. Y값 얘기하는 거 Y값. 그래서 얘네들 집어넣으라고. 뭐 최대값은 야 무조건 양쪽 끝에 거 넣고 상대적으로 큰 거 찍어서 봐야지 하면은 나중에 여기 차수 조금 달라지면 다 쓸려 나간다. 알았지? 이 방법으로 봐야 돼. 칼같이 걸러내신다고. <laughs> 알았죠? 그런 애들이 하도 많아서. 자, 그래서 빼기 1을 넣어요. 그러면 2 로그 3분의 1 5 빼기니까 3이죠. 이거 뭐야? 3분의 1을 마이너스 1 제곱해야 3 나오는 거다. 빼기 2야. 앞쪽에서 지수 꺼내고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했잖아. 이제 바로바로 좀 해야지. 자, 그러면 m값은 2 로그 3분의 1 4에다가 5 더하니까 9죠. 그러면 3분의 1을 뭐 해줘야? 3분의 1을 뭐 해줘야? 마이너스 2제곱 해줘야 9 나오는 거야. 그러면 m 빼기 m은 빼기 2 빼기 빼기 4니까 4 빼기 2 해서 2 나오겠죠. 그래서 7번은 2번이 된 거예요.
이 정도는 뭐, 작년에 봐도 풀 수 있지 않았을까? 작년이 더 잘했나? 잡담 그만. 8번. 자, 봅시다. 우와, 애들 무지막지하구만. 짠짠짠짠짠짠짠. 자, 이거 밑 x 있다고 고민하지 마. 이미 진수 자리에 x 있지? 그러니까 문제 뭐 옛날 뭐 센 같은 거 푼 친구들은 뭐 밑이 막 음수부터 막 해서 C단계 풀 때 막 이상한 얘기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거 신경 크게 안 써도 된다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눈이 침침해서 활자가 잘 안 보여. 이게 밑이 뭐지? 어우, 침침해. 로그 3. 아, 밑이 9구나. 아, 눈이 침침해서. 다시 한번 크게 써볼게요. 8 곱하기 2에 로그 9의 x가 x 로그 9의 8이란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따로따로 있어요. 아, 얘 때문에라도 일단 x는 0보다 크다다. 뭐 음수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돼. 얘 때문에. 덕분에, 덕분에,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 자, 그러면 8은 2의 세제곱이죠. 합쳐가지고 씁시다. 지수 법칙. 얘는 불편함이 있죠. 어떠한 불편함이 있나요? 위치 바꿔야 되겠지? 맞아. 8에 로그 9의 x가 됐어. 근데 8은 2의 세제곱이죠. 한 번만 더 바꿀게요. 곱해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그러면 봐봐. 밑이 똑같잖아. 지수끼리만 똑같으면 나 완전히 똑같은 수죠. 맞니? 자, 그러다 보니까 3 더하기 로그 9의 x가, 에이, 막 2도 꺼내지 마. 그냥 해. 똑같잖아, 이미. 넘겨, 넘겨, 넘겨. 2로 나눠, 2로 나눠. 그랬더니 로그 9의 x라고 하는 거가 2분의 3 나오게 된 거야. 이해 가? 그러면 x라고 하는 건 뭐야? 9의 2분의 세제곱이죠. 나 지금 진수 자리 그대로 갖다 썼다. 지수도 마찬가지고. 부등호 때문에 그래, 나중에. 9는 어때? 3의 제곱이지? 3의 제곱이지? 약분될 거야. 3의 세제곱. 나 몇이야? 27이지? 그래서 x값 구했다. 이해 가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